네, 그러면 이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마지막 부분에 행렬에 대한 행렬과 벡터 연산에 대한 미분 공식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었고요. 그러한 관점에서 주어진 함수들을 한번 미분시켜 보죠. Affine function이 다음과 같은 예, function이 있는데 ATX 요거죠? AX 요거죠? 근데 여기 앞에 ATX, A transpose X니까 요거는 이제 transpose만 바꾸면 되니까 요거의 gradient 미분은 그냥 A가 되고 예, 다시 한번 미분하면 0이 되고 예, 다음과 같은 연산에서는 아까 quadratic form이었죠? 예, quadratic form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운데 낀 이 행렬이 다음과 같다. P는 P transpose와 같다 하는 걸 뭘 의미하죠? 어, 그렇죠. symmetric한 매트릭스다. 일 때는 예, 요게 어떻게 됩니까? EAX가 되니까 이제 P, EPX가 되죠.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Q가 되고 다시 한번 X, 벡터 X로 미분하면 EP가 되겠죠. 이것도 같은 자, 매트릭스인데 여기서 지금 요거 어떤 임의의 벡터에 대한 요 가운데 내용은 벡터죠. 임의의 벡터에 대한 determinant의 square다. 이게 뭐죠? 우리 지난주에 norm에 대해서 살펴봤잖아요. One norm이 있었고 two norm이 있었잖아요. 어떤 원점에서 여기까지 가는데 one norm은 뭐 이런 식으로 또는 이런 식으로 갔는데 two norm은 요거였죠. 그렇죠? 결국은 요 two norm이죠. Two norm에 해당되는 겁니다. 임의의 벡터에 대한. <clears throat> Two norm에 해당되는 거고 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AX 빼기 B의 transpose AX 빼기 B로 하면 되죠. 아까 전 슬라이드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스칼라 1 <clears throat> 1 DOF에서는 X의 square인데 그렇죠? 벡터에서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X transpose X라고 한다 그랬죠. 그렇죠? 같은 거죠. 예, 이렇게 됐을 때. 자, 요거 한번 쭉 풀어볼까요? <clears throat> 풀어보면 자, 우선 transpose가 이렇게 먼저 넘어가야겠죠? 그러면 AX의 transpose인데 AX의 transpose는 어떻게 됩니까? X transpose A transpose 이렇게 바뀌어야 되죠. 네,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B transpose가 되고 <clears throat> A X 마이너스 B가 되겠죠. 자, 먼저 앞에 거를 해주면은 어떻게 됩니까? A transpose A, 아, X transpose A transpose A의 X 빼기 X transpose A T의 B 그리고 마이너스 B transpose A의 X 그리고 더하기 B transpose B 이렇게 되겠네요. 요거는 어떤 하나의 그 싱글 스칼라로 나오겠네요. 그렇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싱글 스칼라의 transpose는 그냥 자기 자신이죠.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2px로 둘 수 있겠네요. 예, 그래서 요 B transpose A가 P라고 지금 이렇게 치환해서 풀었던 건데 결국 이걸 정리하면 다음과 같이 우리가 유도를 할 수 있겠고, 자, 이거를 우리가 gradient 하는 거죠. 네, 편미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여기 A transpose A를 여기서 지금 A랑 여기서 A랑 다른 A겠죠? 예, A transpose A를 뭐 B 행렬로 두면 어떻게 됩니까? B 행렬로 두면은 이게 B 행렬 자체가 symmetric하니까 2 BX가 되죠. 그리고 요거는 사라지게 되고 여기에서는 요놈의 transpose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에 요놈의 transpose는 A transpose B가 되겠죠. 이렇게만 남겠네요. 자, 그러면 요게 0, 오케이. 네, 이렇게 되고 요거를 한번 더 X 벡터로 미분을 하면 당연히 요거만 남겠죠. 요것만 남겠죠. 네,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아까 마지막에 했던 요거를 아까 이렇게 쭉 해서 풀었잖아요. 쭉 풀었고 이거가 뭡니까? J function을 0이 되게 하는 X star를 우리가 알고 싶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전에 여기까지 풀었잖아요. 요거는 이렇게 된다까지 풀었고 이걸 0으로 두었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고 요 앞에 행렬을 inverse 해서 넘겨주면은 결국 X star는 A transpose A의 inverse의 A transpose Y. 어디서 많이 본 공식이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수학적으로 풀어봤을 때도 예, 요게 됐고 지금 우리가 least square solution 관점, 아까 지난주에 least square solution 관점에서도 이렇게 했었고 지금 미분 관점에 해도 똑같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 요렇게 지금 구하는 거는 numerical하게 우리가 지금 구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numerical하게 수학적으로 구하고 있는 건데 사실 지난주 때 다음 도형을 이용해서 geometric하게 구하기도 했었죠. 접근법이 다릅니다. 이거는 뭐였습니까? 결국 요 벡터와 뭡니까? 요 벡터를 수직으로 만들게 하는 x를 구하는 거죠. 그렇죠? 두 벡터가 수직이다. 뭐죠? 뭐였습니까? 두 벡터가 수직이다. 두 벡터가 수직이다. 뭐였죠? A transpose 뭐 B가 두 벡터가 있으면 이거 inner product가 0이 되게 하는, 네, 그런 방법으로 우리가 지난주에 했어도 다음과 같은 솔루션을 우리가 구할 수 있었죠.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을 때는 geometric한 한 기하학적인 방법으로, 예, 그래서 내적의 관점으로 우리가 optimal solution을 구했었고 오늘은 numerical하게 예, 그냥 수학적 방법으로 해도 예, 동일한 결과값이 나오더라 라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풀어보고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런데 지금까지 이 문제들은 너무나 convex하고 그리고 상당히 standard formulation 되어 있기 때문에 numerical 하든 그리고 기하학적이든 우리가 쉽게 유도를 해낼 수 있었어요. 하지만은 지난 시간에 언급을 했던 것처럼 이 objective function이 non convex하거나 또는 복잡한 수식이라면 과연 그렇게 numerical 하거나 geometric하게 찾아낼 수 있을 것인가? 쉽지 않다는 거죠. 그때 우리가 iterative한 방법으로 optimal solution을 찾아낼 수 있겠다라는 거죠. 아까 전에 여러분들이 얘기한 것처럼 뭐가 있습니까? 만약에 x0에서 시작을 했어요. 자, objective function은 주어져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x0를 넣는 거죠. 그렇죠? x0를 넣으면 여기가 f x0가 되는데 이 점에서의 기울기를 구하는 거죠. 기울기는 뭐가 됩니까? 한번 1차 미분한 거죠. 미분했을 때. 자, 기울기가 이렇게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 스텝으로 iterative하게 가야 되는데, 자, x0에서 오른쪽으로 가야 될까요? 왼쪽으로 가야 될까요? Optimal solution 찾으려면 왼쪽으로 가야 되죠. 왼쪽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는 뭡니까? 지금 기울기가 양수잖아요. 양수인데 왼쪽은 음의 방향이잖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마이너스 fx0, 예, 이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x가 예, 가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컨셉으로 iterative한 접근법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겠죠.
예, 다음과 같은 식이 간단하면서도 상당히 중요한, 뭐 딥러닝에서도 마찬가지고 이제 stochastic gradient descent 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gradient descent 이제 개념이 나오는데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컴퓨터는 이런 반복적인 일을 함에 있어서 매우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요게 그 임의의 점에 대한 gradient 기울기고, 자, 여기서 알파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여기서는 뭐 step size라고 하기도 하고 딥러닝에서는 learning rate라고 합니다. 학습률이라고도 하는데 이게 기울기를 direct하게 x를 갱신시켜 주는데 참여시키면은 다소 그 기울기의 값이 그 갱신의 차원에서는 상당히 크거든요. 큰 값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너무 과감하게 반영을 해버리면 iterative consistency가 깨져버릴 수가 있어요. 깨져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알파 값으로 좀 scaling 해줍니다. 대부분 축소시켜줘요. 그래서 뭐 0.1이 들어갈 수도 있고 0.01이 들어갈 수도 있고 0.001이 들어갈 수도 있고, 예. 뭐 이런 스케일로 이 gradient를 좀 축소시켜서 반영을 시킵니다. 조금씩. 아까 전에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기울기가 양수이면 이 앞에 이 음수 빼기가 중요하죠. 빼기가 중요합니다. 빼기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되겠죠. 이쪽에서 시작하면 음수이기 때문에 빼기가 곱해져서 양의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어느 방향이든지 간에 처음 시작했던 어느 방향이든지 간에 suboptimal solution을 향해서 갈 수 있게 하는 iterative 예, 컨셉이죠. Strategy가 다음과 같다라는 겁니다. 네, 또 반복적인 건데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x0로 시작을 했어요. 그럼 여기 왔고, 요놈의 기울기가 양수입니다. 그래서 뭐 1이라고 하고, 뭐 요거를 한 0.1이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자, x0일 때는 자, x는 x 빼기 0.1에 곱하기 기울기가 1 정도 되니까 1 해서 다시 하면은 뭐가 됩니까? x 빼기 0.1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x는 뭡니까? 0이죠. x 0이죠. X0 빼기 1 해서 여기 x1이 됩니다. 그렇죠? 갱신이 됩니다. 그래서 이 x1을 다시 넣어주는 거죠. fx에다가 x1을 넣어줍니다. 넣어주면은 요 값이 되겠죠. 자, 여기일 때 다시 x2는 x1 빼기 0.1에 기울기가 1보다는 조금 더 완만해지겠네요. 뭐 그러면은 뭐 한 0.8 정도 된다고 할까요? 0.8 정도 된다. 해주면은 예를 들어서 하는 거예요. 0.1 빼기 0. 한 0.8 정도 나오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죠. x0에서 x1까지의 그 폭보다 x1에서 x2까지의 폭이 좀 다소 축소됐죠. 예, 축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기울기가 점점 완만해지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x2가 또 fx2로 들어가죠. 그렇게 쭉 가다 보면은 네, 이 flat한 요 지점까지 오게 된다. 이걸 gradient descent 방법이라고 합니다. 상당히 이게 수치해석 관점에서 뭐 아주 뭐 오래된 얘기고 보편화된 얘기이지만은 요즘에 다시 딥러닝이 각광을 받으면서 기존 방법이긴 하지만 다시 재조명되고 많이 사용되는 그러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Gradient descent 뭐죠? Gradient가 기울기인데 descent가 줄어드는 쪽이죠. 예, gradient가 줄어드는 방향으로 간다. 그래서 gradient descent method라고 합니다.